곡성군 죽곡면에 출렁다리가 있는 대황강을 만나러 가는 길. 대나무가 많아 곡성군 죽곡면. 대나무 베는 일을 마치고 우리는 높고 깊은 산들이 낳은 대황강을 만나러 갑니다. 벚꽃이 만개한 벚나무가 우리가 오기를 기다렸다는 듯 혼인날 화동처럼 꽃잎을 뿌려댑니다. 오늘은 수다라라는 카페 테라스에 앉아 대황강을 바라보고 있을 때 젊은 남자에게 전화를 한 통 받았습니다. 그 남자의 이야기, 그 남자가 살아갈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드디어 출렁다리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일행은 수다라라는 카페 2층 테라스에 자리를 잡기로 했어요. 대황강을 가로지른 출렁다리가 한눈에 들어오는 곳이거든요. 그때 젊은 남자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죽곡면에는 따뜻한 해와 밝은 달이 뜨는 집이 한 채 있습니다. 그 집에는 창문이 되는 여자와 풍경이 되는 남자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여자는 잘 몰랐지만 벽을 만나면 습관처럼 창을 그리워했습니다. 남자도 언젠가부터 자기도 모르게 벽을 보면 풍경이 먼저 떠올랐습니다. 풍경을 바라보던 여자가 미소 짓던 모습이 자꾸 생각나서 남자는 드디어 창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남자는 마치 창을 만들기 위해 태어난 사람처럼 손재주가 좋았어요. 낮에 만든 창은 햇빛처럼 따뜻하고 해처럼 높았어요. 밤에 만든 창은 풀잎처럼 낮고 달빛처럼 포근했죠. 비 오는 날 만든 창에서 비가 내리고 겨울에 만든 창에서 찬바람 소리가 나고 새하얀 눈이 내렸어요. 그녀는 여러 개의 창을 모두 사랑했어요. 그 중에서 털이 부숭숭한 제비쑥을 넣어 만든 쑥떡을 생박하 잎차와 먹던 봄에 만든 창을 특히 아꼈어요. 겨울을 견딘 풀과 나무를 응원하는 봄의 창은 남자와 여자처럼 하나의 소망을 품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남자와 여자가 서로를 향해 쌓아가는 시간이 거기 있기에. 미안해, 고마워, 그리고 사랑해. 꽃보다 당신입니다.